어, 지금 요게 요거를 어떻게 만들어 달래요? 어, 요렇게 만들어 달라는 게 문제죠. 어, 그러면 어쨌든 문제는 section과 article을 이렇게 어, 한 줄에 보이게 해달래요. 이 녀석이 지금 원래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얘가 section이고 얘가 article이란 말이에요. 어, 그러니까 얘네가 여러분들이 이렇게 나오는 이유가 뭐다? 제가 말씀드렸죠? 섹션, 아, div, section, article 내부는 어, 디스플레이가 기본값이 블럭이기 때문에 너비가 최대한으로 유연하게 늘어나서 지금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어, 그래서 어, 요거를 이제 이렇게 해- 하면 되는데, 그러면 누구를 inline block으로 바꿔주면 되는 거예요? 누구를? 이 녀석들을 inline block으로 바꿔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제가 여기다가 display display inline block으로 해볼게요. 자, 그런데 여기서 굉장히 많이 당황하세요. 왜요? 갑자기 막대가 사라지니까. inline block으로 줬더니 막대가 사라지는 거예요. 근데 제가 말씀드렸죠. inline block 특징상 넓이를, 너비를 여러분들이 딱히 지정해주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 했어요? 최소한으로 줄어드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지금 안 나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개념을 당황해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고 손 놓고 있- 있는 분들은 어, 다시 위로 올라가야겠죠. 위로 올라가서 어떻게? 우리가 방금 배웠던 거, 요거 개념, 요거 십삼 강 가가지고 다시 확인하는 거예요. 어, 확인하시고 아, 이게 이랬었지, 강사님이 이렇게 설명했구나 하고 다시 밑으로 내려와가지고 문제를 푸시면 되겠죠. 그렇죠? 음. 그래서 어, inline block은 너비, 너비를 딱히 지정해주지 않으면 어, 최소한으로 줄어든다. 당연히 이 article도 어떻게 되겠어요? 어, 딱히 주지 않으면 당연히 얘도 최소한으로 줄어들겠죠? 그러면 여기다 뭐 해주면 되는 거예요? 얘가 너비가 너비를 안 줬기 때문에 최소한 줄어들었잖아요. 여기다 뭐 해주면 된다? width 주면 되잖아요. 그렇죠? width. 너비를 이런 식으로 어, 주면 어, 이렇게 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한 줄로 어, 구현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블럭과 inline block에 대한 개념을 여러분들이 잘 정리를 하셔야 된다. 어, 왜냐면 오늘 배운 것 중에 그 개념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어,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